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오피스텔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저도 이제 오피스텔 투자는 뭐 지향하는 방향은 아니지만 그래도 오피스텔을 해야 되실 분들이 있고 굳이 오피스텔을 하지 않아도 될 분들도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질문할게요. 오피스텔은 내가 취득을 하면 시세가 상승한다, 안 한다? 그 물건이 이제 보존 등기하고 등기해서 언제 취득하느냐에 따라서 틀려지는 것이고 내가 언제 매도하느냐에 따라서 틀려지는 게 오피스텔이에요. 그래서 그만큼 오피스텔은 어느 지역에 얼마에 분양을 했고 지금 거래될 수 있는 가격대가 얼마냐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피스텔은 사실 경매로 취득하든지 아니면 미분양되는 것을 턴키라 그러죠. 턴키로 해서 몇십 채씩 한 방에 가져올 때 저렴하게 가져오든지 이렇게 하는 게 사실 오피스텔 투자를 하는 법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경매로 지금 시세보다는 확실히 내가 저렴하게 취득해야 되는 게 오피스텔이다. 그러면 왜 오피스텔도 사람들이 경쟁을 할까 안 할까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요즘 오피스텔도 보면 기본 약 한 20명 정도의 입찰자들이 들어옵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은 돈이 남아서 이런 오피스텔을 투자를 할까요? 아니면 나름대로 이유가 있어서 투자를 할까요? 이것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오피스텔은 사실 월세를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편안하고 안정적으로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월세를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러면 다가구에서 월세를 받는 거와 오피스텔에서 월세 받는 거, 도시형 생활주택에서 월세 받는 거와 오피스텔에서 월세 받는 거, 어느 게 조금 더 안정적일까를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셔야 돼요. 당연히 오피스텔이 더 안정적일 겁니다. 왜? 입지적으로 봤을 때 오피스텔은 통상적으로 역 앞에 상업지역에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접근이 조금 더 쉽겠죠. 다가구나 도시형 생활주택은 그 이면에 있기 때문에 접근성이 오피스텔이 훨씬 더 유리하고, 때로는 여성 입장에서는 보시는 것처럼 도시형 생활주택 원룸보다는 당연히 오피스텔이 안전한 위치에 있고 방범에 대한 안전성도 있기 때문에 여성들 입장에서도 여건만 된다 그러면 오피스텔을 훨씬 더 선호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단 단점도 분명히 있죠. 어떤 단점이 있느냐 하면 다가구나 도시형 생활주택에 비해서 가격이 비쌉니다. 그리고 가격 비싼 만큼 수익률이 잘 나오면 좋은데 현실적으로는 도시형 생활주택보다는 수익률이 떨어지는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명확한 장점이 있습니다. 어떤 장점이 있느냐 하면 다주택자들이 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내가 만약에 지금 현재 2주택, 3주택이어서 더 이상 주택을 하기에는 취등록세 때문에 부담이 되신 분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오피스텔을 진입한다 그러면 다주택자의 상품으로서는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내가 나이가 조금 더 많아지고 현금 흐름을 원하신다 그러면 오피스텔을 내가 취득해서 좀 더 안정적으로 내가 신경 안 쓰면서 운영할 수 있는 게 뭐다? 오피스텔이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이 오피스텔 도시형 생활주택, 제가 이게 도시형 생활주택으로 해놨는데 이거는 그냥 여러분들이 단순하게 주택이라 생각하시고 보시면서 오피스텔의 장점이 있는지, 이 장점을 내가 활용할 수 있는 나의 상황에서 맞는 투자인지 아닌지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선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PPT를 보면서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도시형 생활주택과 오피스텔은 사실 이거는 뭐 중요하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안 봐도 되니까. 그런데 이제 발코니 확장은 도시형 생활주택은 가능하지만 오피스텔은 불가능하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서비스 면적이라 하잖아요. 그래서 도시형 생활주택은 가능하고 오피스텔은 안 된다. 제일 중요한 건 뭐다? 주택 취득 시예요. 취득 시. 여러분들 이 개념을 명확하게 알고 계셔야 돼요. 취득 시 주택은 당연히 주택수에 포함이 되고 오피스텔은 주택수에 포함은 안 된다. 언제? 취득할 때. 취득할 때. 그리고 보유할 때도 당연히 주택은 주택으로 포함되지만 오피스텔은 내가 보유하고 있을 때 주택으로 편입이 안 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오피스텔을 내가 낙찰을 받든지 취득을 했을 때 세입자를 들리잖아요. 그러면 세입자가 사람이 주거하는 주거일 수도 있고 때로는 사업자일 수도 있는 거예요. 이게 그 상황에 따라서 틀리지만 그래도 내가 보유하고 있을 때는 뭐다? 주택수에는 포함이 안 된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왜냐하면 내가 지금 2주택자인데 때로는 1주택자인데 오피스텔을 내가 취득하고 이게 주택수에 포함이 된다 그러면 종부세에 또 영향을 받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렇게 했을 때 오피스텔은 주택수에는 편입이 안 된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이제 양도 때 봐야 돼요. 양도 때. 도시형 생활주택은 당연히 주택이니까 뭡니까? 주택수에 포함이 되지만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세모해 놨습니다. 포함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오피스텔을 취득했을 때는 취등록세가 이제 몇 프로 나갑니까? 4.6% 나갑니다. 4.6%. 4.6%의 취등록세가 나가기 때문에 주택은 아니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보유하고 있을 때도 내가 취득할 때 주택이 아닌 걸로 취득했기 때문에 보유하고 있을 때 세입자가 사업자가 들어오든지 때로는 개인이 전입해서 나한테 월세를 주든지 이때는 주택수에 포함은 안 돼요.
그렇지만 양도할 때가 중요합니다. 양도할 때. 양도할 때가 뭡니까? 매도할 때. 매도할 그 시점에 사업자한테만 세를 줬다. 계산서를 발행해주는 사업자한테만 세를 줬을 때는 이거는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됩니다. 그렇지만 개인이 우리 오피스텔에 전입해서 거주를 했다 그러면 이때는 뭐다? 양도할 때는 주택수에 포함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취득할 때는 주택수가 기다 아니다? 아니다. 보유할 때는 주택수가 기다 아니다? 아니다. 그러면 매도할 때는 주택수에 포함이 된다 안 된다? 세모다. 어떻게 세모가 되느냐 하면 내가 보유하고 있는 동안 사업자한테 세를 줬다 그러면 한마디로 계산서를 발행해주는 뭐 사무실 이런 사업하시는 분들한테 내가 사업자한테 세를 줬을 때는 얘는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되고 사람들이 거주하려고 전입을 해서 세입자가 거기에 거주했다 그러면 그때는 내가 양도할 시점에 뭘로 된다? 주택수에 포함이 된다. 주택수에 포함이 되면 굉장히 복잡해요. 왜? 내가 기존에 1주택이냐 때로는 2주택이냐 3주택이냐에 따라서 또 틀려지죠. 왜냐하면 지금은 한시적으로 2년 이상 보유만 하면 양도세를 면제해주는 조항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뭐 또 정권이 바뀐다든지 나중에 세법이 바뀐다면 또 어떻게 될지는 모르는 상황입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그냥 2년 보유하다가 매도하면 주택수에 포함은 되지만 일반 과세로 바뀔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이게 사업자로 내가 세를 줬을 때는 무조건 뭐가 됩니까? 6에서 45%의 양도 차익에 대한 세금을 내야 됩니다. 그러면 내가 다주택자로 오피스텔을 취득했을 때 내가 지금 현재 다주택자예요. 내가 오피스텔 또 여러 채가 있어요. 그러면 내가 어떤 전략을 가지고 가면 좋으냐면 1년에 한 채씩 매도하면 됩니다. 그러면 그 양도 차익은 있긴 있지만 크진 않단 말이에요. 오피스텔 자체가. 작은 돈이라도 우리가 세금을 절세할 수 있는 방법은 될 수 있어요. 오피스텔도 그냥 원룸형 오피스텔 있고 여러분들이 아는 아파트 대체제인 아파텔도 있잖아. 그렇죠? 아파텔은 대부분 사업자들한테 세를 주는 게 아니고 개인들이 들어와서 전세나 때로는 월세로 거주하신단 말입니다. 그럼 이분들한테 내가 세를 주고 내가 보유하다가 2년 있다가 매도한다. 그러면 무조건 나는 일반 과세라는 생각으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주택자라고 해서 지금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는 하다못해 이렇게 오피스텔을 하면서 월세 수익을 만들어가는 것도 나쁘진 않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물건 보면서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보시면 여기 영등포에 있는 오피스텔인데 건물 면적이 12평이에요.
오피스텔이 12평이면 굉장히 큰 겁니다. 지금 분양하는 오피스텔의 전용 면적은 4.5평이에요. 4.5평. 근데 이 친구는 12평이나 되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감정가도 조금 비쌉니다. 3억 2천이나 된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사용 승인일은 2018년 거의 신축급에 가까운 매물이고, 당연히 대로변에 있고, 이거는 허가에서 포기했는 물건입니다. 포기했는 물건이고 권리상 문제는 없다. 그러면 이것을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해결하면 좋으냐면, 오피스텔은 대출이 어떻게 나오느냐면 여러분 잘 메모해 놓으세요. 감정가의 70%, 낙찰가의 90%까지 나옵니다. 얼마? 감정가의 70%, 낙찰가의 90%까지 대출 나옵니다. 그러면 감정가의 70%, 낙찰가의 90% 하면 이 물건은 최소한 2억 2천 정도의 대출금이 나온다 이 말입니다. 2억 2천 대출금이 나온다 그러면 지금 최저가가 2억 5천 6백입니다. 그러면 내 돈이 얼마 들어갑니까? 약 3천만 원 조금 더 들어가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취등록세는 4.6%니까 내 돈이 4천만 원 조금 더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했을 때 이거는 그냥 내가 월세를 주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33M2 돌리는 게 좋을까를 우리가 또 고민해 봐야 돼요. 그랬을 때 보시는 것처럼 매매만 나와있지 월세는 자체가 없어요, 지금. 그만큼 인기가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오피스텔이라는 상품은 사실 어떻게 보면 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많아요. 왜 그러냐면 현금이 조금 있는 분들은 이 오피스텔만 월세를 받으려고 해요. 다가구 하는 게 조금 수익률이 높지 않습니까? 이렇게 해도 내가 현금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건물을 내가 관리하는 게 아니고 뭡니까? 거기 관리실에서 직접 관리하고 그 밑에 있는 부동산에서 세입자 다 관리한단 말입니다. 그리고 하다못해 임대차 계약서 쓰는 것도 주인이 안 가요. 위임장을 써놓으면 그쪽에 있는 부동산에서 계약할 때마다 저한테 그냥 전화만 연락 와요. 이번에 세입자 이렇게 바뀌고 지금 계약금 이렇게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안에 옵션이 있는 거 제가 확인했는데 전혀 문제 없습니다. 사장님 새로운 세입자 맞춰도 되겠습니까? 이렇게 통보가 와요. 그러면 예, 그렇게 하세요. 이렇게 운영하는 게 뭐다? 오피스텔이에요. 그러면 조금 더 부자들이 할 수 있는 재테크 방법 중에 하나가 뭐예요? 오피스텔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실질적으로 서울 강남 쪽, 마포 쪽, 영등포 쪽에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는 수익이 큽니다, 여기는. 그리고 소유주들이 한 채를 갖고 있는 사람보다는 대부분 한 건물에 여러 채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저도 이제 오피스텔 1층에서 부동산 하시는 사장님들을 몇 분 알고 있는데, 이분 얘기 들어도 그냥 한 채를 갖고 있는 사람도 있겠지만 여러 채씩 갖고 부동산에 아예 위탁해서 임대관리 그리고 건물 관리를 시키는 주인들이 굉장히 많답니다. 일반 건물에서는 관리라는 것은 건물 주인이 직접 해야 되겠지만 이 오피스텔이라는 거는 관리비 자체를 세입자가 내는 거지 주인이 내는 건 아니잖아. 그렇죠? 그러면서 관리실에서 건물을 관리해주고 세대 세대 관리는 우리가 통상적으로 한 개면 내가 해야 될 상황도 있겠지만 밑에 있는 부동산에서 대부분 관리를 해주니까 나는 특별히 신경 쓸 게 없어요. 그리고 저도 이제 오피스텔이 조금 많이 있는데 오피스텔을 갖고 있으면 안에 도배하고 이게 마루도 제가 해보니까 10년 이상 됐는데도 아직 안 해주고 있어요. 그래도 세입자는 다 들어옵니다. 그리고 의외로 오피스텔이라는 인식이 그래서 모르겠는데 도배 이런 것도 어떤 세입자들은 자기들이 와서 직접 하시는 분들도 엄청 많이 봤어요. 그리고 오피스텔이 우리 물건처럼 한 12평 정도 된다? 생각보다 큽니다. 그러면 신혼부부들이 처음 결혼해서 신혼생활 하시는 분들도 의외로 많아요. 저도 사실 여기 영등포 쪽 여기 해당 물건 요 근처에 있는데 여기에 있는 세입자 중에 제가 보니까 한 10%에서 20%는 신혼부부들이에요. 공부를 하는지 신혼부부인지 모르겠지만 이 사람들은 보면 자기들이 실질적으로 안에 도배 싹 다 하더라고요. 그만큼 깨끗하게 사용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이제 우리가 월세는 전화로 다시 한번 알아보셔야 되고, 중요한 거는 이거 기껏 해봤자 월세 한 100 몇십만 원 나올 겁니다. 그거보다는 이거는 어떻게 돌려야 되느냐 하면 우리가 항상 지향하는 33M2로 가야 돼요. 지금 영등포에 저희들이 봤을 때는 일주일에 방세가 44만 원이고 관리비는 일주일에 얼마예요? 6만 원. 그리고 퇴실할 때는 청소비는 3만 원 받고 있어요. 그러면 6, 4, 24, 관리비 24만 원 받는데 실질적으로 이거 관리비 나와봤자 15만 원 내외로 나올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도 어떻게 보면 반 정도 수입이 나오는 거고, 청소비 3만 원은 청소하시는 분한테 그냥 드리면 돼요. 일주일에 44만 원이면 실질적으로 한 달이면 한 180만 원, 그 관리비까지 다 합치면 한 달에 약 200만 원 정도 수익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게 예약이 되느냐 이게 궁금하실 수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7월 달은 벌써 다음 주까지 다 되어 있고 8월 달도 보시면 지금 다 차 있습니다. 그리고 9월 달은 지금 12일까지 지금 예약이 완료되어 있습니다. 이만큼 33M2에 대한 수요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반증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다주택자들이 내가 지금 뭘 해야 될까? 지금 시장이 바뀌어서 뭔가를 지금 움직이고 있다는데 집에서 혼자 고민만 하지 마시고 이런 오피스텔을 받아서 33M2를 돌리시면서 약간의 신경, 실질적으로 저희 여기 직원분 한 분도 이 오피스텔을 4개나 운영을 하고 있어요. 33M2로. 4개 운영하시는데 이분도 일하면서도 실질적으로 하루에 10분 정도 투자하신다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특별히 할 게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하면 나머지 수익은 생각보다는 알차게 들어온다. 어떻게 보면 오피스텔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대출 비율이 50%는 절대 안 넘어요. 근데 우리는 지금 대출 비율이 약 80%, 90% 가까이 넘어가는 거예요, 이게.
그렇게 했을 때는 이자 비용이 크기 때문에 그냥 월세 받는 것보다는 요것처럼 33M2로 운영한다는 마음으로 낙찰 받으시면 월세 수익도 무시 못할 정도는 될 것이다. 그럼 실질적으로 1억에서 1억 5천 정도 있다 그러면 그래도 한 달에 한 4, 500, 5, 600 정도의 수익은 가져갈 수 있는 게 이런 상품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주택자들이 포기하지 말고 아이고 내 이제 뭐 해야지 이렇게 시장이 지금 계속 바뀌고 있는데 헤매지 말고 고민도 하지 말고 제가 얘기한 대로 이런 방법으로 운영하신다 그러면 그래도 괜찮을 겁니다. 그렇게 이렇게 운영하시다가 한 2년 있다가 또 한 채씩 팔고 2년 후에는 또 한 채 또 취득하고 이런 방법을 한다 그러면 그동안의 월세 수익과 매도할 때 약간의 매도 차익이 생길 수 있는 게 오피스텔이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다주택자, 아이고 내 이제 뭐 하지 할 게 없다 이런 거는 핑계인 것 같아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는 지금 오피스텔을 20채 갖고 있어요. 20채. 20채 갖고 있으면서 뭐 하느냐면 다 33M2 돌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운영하면 생각보다는 수익이 크다. 지금은 시대가 바뀌고 있어요. 시대가 바뀌는데 그 흐름에 맞춰서 투자의 방향 설정도 해야 된다는 생각을 저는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월세 받는 것보다는 당연히 33M2처럼 플랫폼을 이용하는 단기 임대 사업을 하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의 핵심은 보유할 때도 주택수가 아니고 매도할 때만 주택수에 포함이 된다. 그래서 사실 다주택자들은 매도할 때 세금 관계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 마라. 왜? 이러나 저러나 세금은 내야 되고 내가 현금을 집에서 놀리지 말고 이런 데라도 투자하시는 게 맞다. 그리고 굉장히 안정적이답니다. 결론은 이거만큼 안정적인 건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입 여부. 전입을 하면 내가 매도할 때 주택으로 양도소득세를 신고해야 되고 전입을 한 게 없었다 그러면 사업자로 일반 과세로 신고하시면 되는 겁니다. 상가를 하나 가지고 있다가 매도했다. 그래 생각하시면 된다 이 말입니다. 맞습니다. 이게 결론은 뭐냐면 안 하는 게 문제입니다. 안 하는 게. 진짜 할 수 있는 거는 너무 많아요. 할 수 있는 건 너무 많고 내가 자금이 작을수록 더 열심히 움직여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리고 자금이 작을수록 좀 더 신중하게 판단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 많은 생각을 하는 한 주였는 것 같아요. 저번 주는. 사실 뭐 위에 지금 광고 띠가 올라가 있는 것 같은데 수강료를 지금 100만 원으로 내렸어요. 내리면서 사실 고민을 엄청 했습니다. 고민을 엄청 했는데 좀 더 책임감 있게 해야 되겠다는 마음도 있었어요. 그리고 지금 보면 이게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이제 나이가 뭐 여기 성인들 오시면 20대부터 70대까지 계시잖아. 제가 알기로는 80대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20대부터 70대까지 계시는데 이 돈이라는 거는 뭐냐면 내가 살아왔는 결과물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내가 어떻게 살아서 내가 뭐 예를 들어서 직장 생활을 하든 때로는 자영업을 하든, 그래서 지금 내가 나이가 40대인데 집을 하나 사고 나머지 현금 한 5천만 원 있든 1억 있든 2억 있든, 그거는 뭐냐면 내 삶의 결과물인 것 같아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그 돈을 모으기 위해서 먹을 거 안 먹고, 때로는 내가 남들 놀 때 안 놀고 내 나름대로 열심히 노력을 했던 결과물이 오늘의 내가 가지고 있는 자산의 규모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 현금을 갖고 뭔가를 투자를 할 때 잘 생각해 보세요. 이게 신중하게 해야지 그냥 해서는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왜? 우리나라에 주택을 갖고 있는 사람이 주택 보급률은 우리가 100% 넘지만 집을 갖고 있는 사람이 60%고 나머지 40%는 아직도 집이 한 채 없는 분들입니다. 지금 저희들한테 와서 교육받으신 분들을 제가 상담을 해보면 무주택자들도 아직도 많고 다주택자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무주택자가 처음에 집을 살 때 얼마나 신중하게 골라야 되겠어요. 그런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물론 자금이 많아서 강남에 바로 뚝 들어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많은. 근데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 그러면 외곽에서 조금 내가 열심히 또 일하고 그 사이에 부동산이 또 올라가는 거, 그걸 기준으로 또 매도해서 조금 더 상급지로, 상급지로, 상급지로 갈아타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말도 안 된 잘못 투자를 해가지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 이렇게 우리가 교육생들한테 상담을 하면서 책임감을 갖고 회원들한테 대하고, 때로는 회원님들 상담하고 한 개 물건도 이분이 한테 맞는 물건인지 아닌지를 좀 더 고민을 하고 상담을 해드려야 되겠다. 때로는 내가 좀 더 열정적으로 교육생들한테 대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는 한 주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배울 것 같으면 제대로 배우고, 안 할 것 같으면 아예 있는 돈 편안하게 다 쓰고 그렇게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오신 지금 한 110분 정도 계시는데, 여기 오신 110분은 분명히 지금보다는 좀 더 나은, 좀 더 미래를 위해서 지금 시간을 투자하고 계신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110분이라는 큰 사람들을 제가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 가야 되겠다. 선한 영향력을 끼쳐드려야 되겠다. 이런 책임감을 갖고 해야 되겠다는 깊은 생각을 했는 한 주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쭈룩쭈룩 비 올 때 집에서 파전 구워가지고 막걸리 한잔 하시면서 나의 삶에 대해서 한번 고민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더 낙찰 옥션의 김멘토였습니다. 감사합니다.